한국의 한 음식점 점심시간. 식탁 위에 무거운 돌덩이 안에서 지글지글 탁탁 소리가 나는데요. 여기 캐나다에서 수학여행을 온 학생들이 기겁을 하며 이 장면을 놀란 눈으로 쳐다보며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잠시 뒤 학생들이 휴대폰을 꺼내서 막 사진을 찍기 시작하는데요. 캐나다의 학생들은 이곳에서 무엇을 본 것일까요? 오늘 들려드릴 사연은 린다 제인이라는 학생이 제보해준 이야기와 SNS 내용을 바탕으로 재구성된 이야기입니다. 그럼 영상을 시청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캐나다 토론토 공립고등학교 3학년에 재학 중인 린다 제인이라고 합니다. 얼마 전 저희 학교에서 지금까지 없었던 파격적인 수학여행 계획을 발표했는데요. 그것은 바로 한국이라는 나라로 수학여행을 가는 것이었습니다. 사실 기대는 하지 않았습니다. 한국까지 수학여행을 가려면 첫째, 장거리 이동도 문제지만 더 문제는 만만찮은 경비 때문이었습니다. 비행기로 왕복 요금부터 많이 들어가고 한국에서 최소 10일을 견학하고 먹고 자고 이동하려면 생각보다 너무 많은 돈이 들어가기 때문에 각 개인이 이 모든 걸 부담해서 한국에 갈 수 있기가 쉽지 않았거든요. 이곳 캐나다의 중고등학교 홈페이지나 온라인 페이스북 등에는 한국에 대한 이야기가 엄청나게 많이 올라오거든요. 한국의 열차 KTX의 빠른 속도, 한국 학교에 매일 공급되는 건강한 급식 등 그런 것에 저희는 굉장히 신기해하고 놀랐던 게 사실입니다. 학생들은 한국의 문화를 너무 좋아하고 동경하기 때문에 한국이라는 나라는 꼭 한번 가고 싶었지만 현실적인 비용도 많이 들고 거리도 멀어서 정말 생각만 했지 여행은 꿈도 꾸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하늘이 저희들을 도와주셨는지 이번에 토론토 교육청에서 여행에 필요한 모든 경비를 전액 지원해준다는 소식에 저희는 단체로 한국을 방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교육청에서 공문이 내려왔고 그 소식을 들은 선생님조차 흥분된 목소리로 이번에 수학여행은 한국이란 말이 떨어지기가 무섭게 교실의 학생들은 한바탕 난리가 났습니다. 소리를 지르고 서로 껴안고 뛰고 구르고 다들 너무 좋아하는 겁니다. 선생님도 괜히 좋으시면서 저희들 보고 뭐가 그렇게 좋니? 하고 물으니 학생들은 당장이라도 한국의 스타들을 만난 것처럼 저희들이 좋아하는 가수와 배우들이 사는 나라가 한국이잖아요. 한국이 한류 열풍을 일으키고 K-팝 아이돌, 걸그룹은 전 세계 모든 젊은이들이 열광한다는 걸 모르는 사람이 없잖아요. 그들이 살고 있는 한국에서 그들이 먹는 밥도 먹어보고 도시의 풍경도 보고 관광도 하면서 문화도 체험할 수 있다는 게 너무 가슴이 벅차오르고 기분이 좋았습니다. 사실 K-팝 K-드라마가 전 세계를 휩쓸고 있는 건 사실이잖아요. 학생들뿐만 아니라 어른들도 한국 드라마를 보면서 어떻게 저렇게 재미있고 멋지게 만들 수가 있을까라고 감탄하는 얘기들을 많이 들었거든요. 저희가 한국을 동경하는 가장 주된 이유는 K-팝 그룹 멤버들의 춤과 노래 실력, 비주얼, 음악 스타일이 너무나 환상적이어서 특히나 저희 같은 감수성이 예민한 소녀 팬들은 정신을 차릴 수가 없거든요. 그리고 K-팝의 성공은 한국의 예술과 엔터테인먼트 산업에 대한 국제적인 관심을 높이고 있었습니다. 캐나다 학생들 중 일부는 K-팝의 성공을 통해 음악 및 엔터테인먼트 산업에 대한 진로를 고려하기도 하고요. 그만큼 캐나다 학생들에게 한국의 문화는 긍정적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한국 문화에 대한 이해와 호기심을 증가시키고 있습니다. 비록 저희가 K-팝 가수들이 한국어로 노래를 불러서 알아듣지는 못해도 음악적 힘은 언어적 경계를 극복하는 데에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저희들은 한국어를 이해 못해도 음악, 춤, 비주얼 등을 통해 소통하고 공감을 하거든요. 그렇게 저희들은 기쁨의 시간을 보냈고 마침내 한국으로 출발하는 아침이 되었습니다. 토론토에서 한국의 인천공항까지는 14시간이 조금 안 되는 아주 긴 시간의 비행이었습니다. 피곤하고 힘들 법도 한데 다들 얼굴이 생생하고 눈빛이 아주 초롱초롱했습니다. 아마도 자신들이 좋아하는 K-팝 스타를 만날 수도 있을 것 같은 생각에 모두들 에너지가 충만했습니다. 긴 시간이었지만 기내에서 제공하는 식사도 매우 만족했고 한숨 자고 일어나니 드디어 한국 인천공항의 비행기는 착륙했고 저희들은 함께 입국장으로 우르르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공항에 내리는 순간 벌써부터 놀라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화려한 대리석과 엄청난 규모의 건물 크기 그리고 내부에 모든 게 다 갖춰져 있는 인프라. 저희 토론토 공항과 너무 비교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조그만 나라에서 이런 세계 최고의 공항이 있다는 자체가 너무 신기했습니다. 그리고 언젠가 한국 드라마나 K-팝 스타들이 인천공항에서 인터뷰와 기자회견하는 것을 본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SNS에 한국 연예인들 공항 패션이라며 인천공항에서 찍은 사진들을 많이 봤었거든요. 저는 시작부터 한국의 멋진 모습에 감탄을 했고 저와 같이 수학여행을 온 친구들 모두 빼어난 건물 내 외부에 할 말을 잃고 말았습니다. 저희를 인솔하는 선생님도 한국의 첫 이미지가 이렇게 화려하고 멋지고 깨끗할 줄이야 라며 혼자말로 연신 감탄을 하고 있었습니다. 저희들은 잠시 인천공항의 내부를 구경하다 다음 일정이 있었기에 미리 예약해둔 버스를 타고 첫 번째 코스인 전주 한옥마을로 이동했습니다. 인천에서 전주까지 거리가 제법 되었지만 한국에 놀러오는 외국인들이 꼭 이곳으로 문화체험을 하러 온다는 얘기를 듣고 학교에서 이곳으로 일정을 잡았던 것 같습니다. 버스를 타고 가는 내내 저희들은 한국의 풍경을 감상했고 저와 친구들은 마음이 매우 설레고 좋았습니다. 드디어 버스는 전주 한옥마을에 도착을 했고 저희들은 한국의 색다른 고장의 풍경을 감상할 수 있었습니다. 가지런히 놓인 까만 기와장과 편안하게 들어오는 낮은 담장 너머 대청마루가 보였고 지나가는 집들의 모습이 다 비슷비슷했습니다.
포근함과 정겨운 모습이 아주 평화롭게 보였어요. 이곳은 한국 젊은이들 뿐만 아니라 외국인들도 굉장히 많이 오는 관광 명소이고 고전마을이라 아주 저렴한 가격에 한국 전통 의상인 한복을 빌려 입고 머리에 장신구도 달면서 자신의 예쁜 모습을 사진 찍기 바쁘다고 합니다. 저희도 여기까지 왔으니 한복을 대여해서 열심히 사진을 찍었지요. 나중에 캐나다로 가면 SNS에 올려야 하니까요. 그런데 저희들은 그 마을에서 아주 인상적인 모습을 봤습니다. 그곳에 서울에서 온 한국 고등학생들을 마주쳤는데 솔직히 남학생과 여학생들의 외모를 보고 깜짝 놀라고 말았습니다. 우선 남학생들은 유럽의 학생들 못지않게 키가 컸으며 얼굴이 조그맣고 갸름하며 다들 너무 잘생긴 거였습니다. 뚱뚱하고 비만인 사람은 찾아보기도 힘들었고 전부 피부가 좋고 무슨 배우 같았습니다. 그리고 더 충격적인 건 여학생들이었습니다. 대부분 짧은 미니스커트를 입고 있었고 옷차림이 너무 타이트하게 몸매를 드러내고 있었는데 전부 모델 같았습니다. 다들 몸이 너무 말랐고 얼굴은 거짓말 안 보태고 조금만 접시로도 가릴 정도로 작았습니다. 얼굴은 학생 같지 않아 보였고 다들 화장을 하고 있었습니다. 한국 여학생들은 초등학교 때부터 화장을 한다는 말을 들었는데 저희들이 보기에는 전혀 학생같이 보이지가 않았고 마치 연예인들 같이 매우 세련되게 보였습니다. 그리고 자기들끼리 얘기를 나누다가도 휴대폰에서 블랙핑크 음악이 나오자 세상에 똑같이 춤을 추는데 너무 완벽하게 잘 추는 겁니다. 저희들은 마치 K-팝 걸그룹을 보는 것처럼 그들에게 넋을 잃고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캐나다에서도 학교에서 K-팝 음악에 맞춰서 춤을 추는 친구들이 있는데 그 친구들에게 미안하지만 정말 차원이 다른 춤을 추는 모습을 보고 이래서 한국이 세계 문화와 트렌드를 이끌어 나가는 이유를 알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더불어 왜 걸그룹과 아이돌이 많이 나오는지 이해가 되기도 했습니다. 이런저런 구경들을 하다 보니 다들 배가 고프기 시작했습니다. 뭘 먹을까 의견을 물으니 학생들은 미리 검색을 했는지 전주에 오면 비빔밥이 제일 유명하다며 비빔밥을 먹으러 가자고 했습니다. 학생들은 비빔밥에 대해서 너무 잘 알고 있었습니다. 사실 미국이나 캐나다에서도 한국 비빔밥이 맛있고 건강한 음식이라고 소문이 자자하거든요. 처음 비빔밥을 봤을 때는 거부감도 있었던 게 사실이었습니다. 왠지 남은 밥에다가 반찬을 때려 붓고 고추장으로 비비는 모습이 별로 맛있게도 보이지가 않았고 그냥 길거리 노숙자들이 먹는 음식처럼 보였거든요. 그런데 음식이 나오고 한 숟가락을 입에 넣는 순간 너무 맛있어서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메뉴판을 보니 비빔밥도 종류가 다양하게 많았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인기가 많고 대부분의 학생들이 고른 비빔밥은 바로 지글지글로 유명한 돌솥 비빔밥이었습니다. 말 그대로 무거운 돌그릇 바닥에 참기름을 살짝 두르고 밥과 각종 야채, 고기 등을 올려서 불에 지글지글하게 데워져 나오는데 이게 바닥까지 바삭하게 구워져서 고소한 향이 장난이 아니었어요. 같이 나온 날달걀을 돌솥에 넣어도 바로 익어버리면서 다시 한번 눈으로 맛을 즐겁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식당 사장님이 말씀해 주셔서 알았는데 예전에 팝의 황제 마이클 잭슨이 한국 비빔밥을 무척 좋아해서 틈만 나면 비빔밥을 먹었다고 했습니다. 그만큼 한국 비빔밥은 세계적으로 유명하고 이제는 전 세계 사람들의 입맛을 완전히 사로잡은 한국의 대표 음식이 분명했습니다. 다들 호호 불며 너무 맛있게 먹었고 그 모습을 지켜보던 식당 사장님은 흐뭇한 표정으로 저희들에게 커피를 한 잔씩 주셨습니다. 공짜 커피는 캐나다에서는 있을 수도 없는 일이고 한 번도 돈을 안 내고 커피를 마신 적이 없었는데 한국에서는 어딜 가더라도 무료 서비스 문화가 많고 또 그런 마실 물이나 후식 디저트를 아무렇지 않게 제공해 주시는 한국 분들에게 다시 한번 놀라웠고 또 감사했습니다. 첫 번째 코스였는데 너무 만족했고 남은 일정 동안 저희는 서울의 경복궁, 인사동, 서울타워, 롯데월드, 국립박물관 등을 여행했으며 가는 곳마다 한국은 길거리 음식도 매우 다양했고 공용화장실도 너무 깨끗하게 잘 되어 있고 사람들도 너무 친절했습니다. 모든 유행 트렌드 문화를 이끌어가는 한국의 저력은 어쩌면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의 높은 의식일 수도 있다는 생각에 많이 배우고 깨달았습니다. 이번 한국 여행은 너무나 만족했고 저희는 캐나다로 돌아가서 녹초가 됐지만 친구들과 하고 싶은 이야기들이 너무 많았고 사진도 예쁘게 편집해서 빨리 SNS에 올려야 했거든요. 대학교 때 친구들과 다시 한국 여행을 오기로 저희는 약속했습니다. 그러려면 열심히 아르바이트도 해야겠죠? 저희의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